이번에는 더욱 당황스러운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. 다른 조건은 다 동일하지만 좀 전과 달리 A씨의 배우자가 만약 먼저 사망한다면 상속세는 어떻게 될까요? 배우자가 먼저 사망했다면 배우자 상속공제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. 그래서 상속공제를 6억밖에 인정받지 못해 과세표준은 9억으로 늘어나게 되고 상속세율도 30% 누진세율을 적용받아 산출세율은 2억 1천만 원 정도, 신고세액공제를 받더라도 2억 300만 원 정도의 상속세가 발생하게 됩니다. 배우자가 없을 때는 있을 때 대비 거의 5배의 상속세가 발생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굉장히 큰 차이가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세 가지 문제점이 발생했고 미리 대비하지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